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현 시점 최고의 가성비 피씨 견적을 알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자 이벤트 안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유로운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중 이십칠 인치 백육십오 헤르츠 gaming 모니터를 한 분께 추첨을 통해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컴퓨터 저장소입니다. 드디어 AMD 그래픽카드 라데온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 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이 제품의 성능은 엔비디아의 알티엑스 오공육공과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의 사이 정도라고 합니다. 이번에 게임 테스트하면서 느꼈는데 성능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성능은 잠시 뒤 게임 테스트에서 확인하도록 하죠. 요즘 라데온 그래픽카드 사용 중이신 분들이 특정 게임들, 특히 배틀그라운드에서 뚝뚝 끊기거나 lag 걸리는 증상으로 각종 커뮤니티에 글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이런 글들을 보면 당연히 라데온 그래픽카드 구매가 망설여지실 거라 생각합니다. 제품 초기 불량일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AMD 아드레날린 드라이버 세팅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는 라데온 그래픽카드 정말 많이 팔아봤고 그만큼 테스트 세팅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저희에게 구매하신 제품에서는 절대 이런 증상 느끼실 일 절대 없으며 완벽하게 세팅해서 보내드리니 걱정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혹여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앞서 말씀드린 증상을 겪고 계신 분들은 카톡 주시면 세팅 도와드릴 테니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라데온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로 구성하여 내구성과 성능 가성비를 생각하여 만든 견적입니다. QHD 모니터 환경에서 모든 피씨 게임들과 요즘 유행하는 triple A 스팀 고사양 게임들 전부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full HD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겠네요. 혹시라도 마음에 안 드는 부품 있으시거나 다른 부품으로 변경 원하시면 구매 링크 홈페이지에서 구매하기 옵션에서 다른 부품으로 변경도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성능 바로 보러 가죠. QHD 모니터 해상도에서 테스트를 진행. 에이에프엠에프는 프레임 생성 기술로 게임 성능 두 배 뻥튀기 시켜주는 기능이며 에이에프엠에프 활성화를 하면 AMD 소프트웨어 아드레날린에서만 프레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일반 프레임 측정 프로그램에는 에이에프엠에프 활성화된 프레임이 표기되지 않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에이에프엠에프 활성화 프레임은 초록색으로 밑에 표기해놨습니다. 첫 번째, 오버워치 투입니다. 해상도는 큐에이치디로 설정, 최상 옵션, 풀옵션입니다. 평균 사백 프레임을 유지해주네요. 성능 진짜 잘 나옵니다. 특정 에프피에스 게임들은 지포스 그래픽카드가 좀 더 유리합니다만 하지만 이 정도 성능이면 상관없겠네요. 다음은 로스트아크입니다. 해상도는 큐에이치디로 설정했고 최상 옵션, 풀옵션입니다. 카오스 던전에서 못 몰아서 스킬 난사해도 평균 백팔십에서 이백 프레임 정도 유지해주며 쾌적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해상도는 큐에이치디로 설정, 삼 울트라 국민 옵션입니다. 요즘 지형 패치로 인해 lag이 많아진 사녹맵으로 플레이했습니다. 예전에는 화면 전환을 빠르게 하면 에이에프엠에프 기능이 풀려 플레이할 때 살짝 lag 걸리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이제는 아닙니다. 대차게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어지러움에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흔들어도 이제는 풀리지 않습니다. 평균적으로 삼백오십 프레임 정도 나와주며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헬다이버즈 투입니다. 해상도는 QHD, 렌더링 비율은 품질, 그래픽 품질은 높음 상옵션입니다. 헬다이버즈 투는 최적화가 박살난 게임이라 크게 기대 안 했는데 평균 백사십 이상 프레임을 방어해주네요. 오랜만에 플레이 해봤는데 쾌적하게 아주 잘 돌아가네요. 다음은 검은 신화 오공입니다. 해상도 QHD 높음 옵션 상옵션입니다. 한때 유행했었던 갓게임이죠. 저는 이 게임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거 하려고 작년에 컴퓨터 업그레이드 했었습니다. 평균 프레임 이백 이상 나와주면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했습니다. 다음은 몬스터헌터 와일즈입니다. 해상도는 QHD, 그래픽 품질 높음 상옵션으로 벤치마크 진행했습니다. 평균 프레임 이백 이상 나와주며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게임은 이번에 핫한 신작 게임 스텔라 블레이드입니다. 해상도 QHD, 그래픽 품질 매우 높은 풀옵션입니다. 플레이 해봤는데 약간 검은 신화 오공 역해 버전 느낌이네요. 남성분이라면 싫어할 수 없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평균 프레임 이백오십 이상을 방어해주며 쾌적하게 플레이하였습니다. 이번에 라데온 구천 번대 시리즈부터 적용 가능한 에프에스알 포를 적용해봤습니다. 화질 품질이 확실히 올라가는 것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지포스 그래픽카드를 선택하시는 게 게이머분들의 대부분 이유가 이런 upscaling 품질 때문인데요. 요즘 점차 격차가 줄어들고 있어 라데온을 선택하는 분들이 늘어나는 이유 같네요. 요즘 유행하는 헬다이버즈 투, 검은 신화 오공, 몬스터헌터 와일즈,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triple A 스팀 고사양 게임들도 아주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정리하자면 QHD 모니터 환경에서 롤, 발로란트, 피파, 메이플 같은 저사양 게임들은 당연히 다 잘 돌아가고 오버워치 투, 로스트아크, 배틀그라운드 같은 중고사양 게임들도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요즘 유행하는 헬다이버즈 투, 검은 신화 오공, 몬스터헌터 와일즈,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같은 triple A 스팀 고사양 게임들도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full HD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더 높은 성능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컴퓨터 저장소에서 구매하신다면 꼼꼼한 조립과 깔끔한 선정리는 기본, 조립 완료 후 부품별 성능 온도 테스트와 부품 테스트를 엄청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윈도우를 추가금 없이 설치해서 보내드리며 각종 드라이버 완벽 세팅, AMD 라데온 아드레날린 드라이버 최적화 세팅, 에이에프엠에프 이 점 일 완벽 세팅, 저희 컴퓨터 저장소만의 노하우가 담긴 성능 향상 설정까지 모든 세팅을 전부 해서 보내드리며 편하게 받으셔서 전원만 켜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컴퓨터 저장소에서 구매하신 조립 피씨는 외주업체가 아닌 저희가 직접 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 해드립니다. 이 모든 서비스를 포함한 금액 백육만 원입니다. 샵 다나와 기준 기본 세팅값 전혀 없이 단순 조립 비용만 합쳐도 백십이만 원이며 컴퓨터 저장소에서 구매하시면 귀찮은 거 하나도 없이 선만 연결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최고의 서비스는 금액입니다. 전국 최저가 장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피씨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첫 번째 댓글 링크 확인 부탁드리고요. 구매하기 버튼 누르시면 나오는 옵션에서 원하시는 부품으로 변경도 가능하며 자신만의 특별한 견적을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 주시면 최저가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고민되시는 부분 있으시면 첫 번째 댓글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에 다른 구성도 많으니 구경하러 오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컴퓨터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